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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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네, 혹시 교회 다니세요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이성공입니다.
어? 우리 초면 아니죠? 여기 근처 사시나 봐요.
예, 바로 저기 위에서입니다. 저 할 말이 있어서 왔습니다. 장미야. 하나님께 기도하면 용서받을 수 있나요?
네, 정말로 용서받을 수 있어요. 정말.
여기가 10년 전에
제가 생긴 건 이래도 좀 겁이 많아서요.
그래서 어쩌라고.
평생 힘들어야 된대. 누구 오면 어떡하지?
할 거지? 야, 너 왜 왔어?
그 여자한테 미안한 마음이 있어요, 없어요?
뒤지려고 환장이냐 이.
제가 평생 장미씨 지켜드릴게요.